강하게.
꺾여서 와! 자, 이번에도 최연주 선수 특유의 스타일로 뱅크 샷을 완성했네요.
그렇죠. 시원한 스트로크를 사용해서 지금 뭐 천천히 들어가면 확률이 적다 보니 내가 이 정도를 치면 조금씩 짧아지면서 득점이 되겠다라는 감각을 아주 잘 살려낸 멋진 5쿠션 뱅크 샷이었습니다.
예. 이게 뭐 라인상으로는 시스템을 적용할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거의 감각적으로 쳤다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되돌아오기 뱅크 샷이 가장 수준이 높다고 보입니다.
좀 예민하죠.
그렇죠.
뱅크 샷인데. 걸어서
회전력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아, 들어오네요.
좋습니다.
자, 이미래 선수가 어려운 상황을 2점짜리로 아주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두툼한 두께로 걸어쳤기 때문에 일목적구는 횡단을 하듯이 움직였고요. 내공은 그대로 이목적구를 향해서 찾아 들어갔습니다.
상당히 좀 만족스럽게 컨트롤이 된 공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렇다면.
그렇죠. 아, 지금도 뒤로 돌려치기를 선택했는데 일목적구 컨트롤이 쉽진 않습니다. 아, 잘 끌었어요.
슬쩍 끌리기는 했는데 아, 멋지게 들어갑니다.
잘 끌었는데, 아, 좋습니다.
예. 익스텐션까지 끼우고 어려운 자세 속에서 멋진 컨트롤.
아, 지금처럼 일목적구를 얇게 끌어내야, 그래야 키스가 빠지기 때문에 그런 점이 어려웠었는데, 이미래 선수가 공을 끄는 이런 포인트들이나 스트로크를 굉장히 잘 잡아낸 멋진 공격이었죠.
예. 자, 노란공 스핀볼 멋지게 만들어냈는데요.
아, 제대로 끌었죠.
네. 빅 볼을 빅 볼답게 처리를 하는 이미래 선수입니다. 이렇게 치면 빅 볼인데 이 두께나 스트로크가 안 맞으면 순식간에 빅 볼이 아닌 공이 되죠.
그렇죠. 굉장히 스몰 볼이 됩니다.
예.
두툼한 두께를 스핀볼의 형태를 사용해서 옆돌리기를 시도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미래 선수의 이런 슬럼프라는 상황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게 본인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본인이 너무나 많은 것들을 습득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스핀볼. 네, 좋습니다.
또 이미래 선수 하면 항상 그 깔끔한 딱 필요한 만큼의 아주 효율적인 그런 당구. 여자 당구 선수 중에 이제 히다오리에 선수가 일본 선수보다 더 일본 선수답게 치는 것 같다라는 극찬을 할 정도였잖아요.
그렇죠.
그게 강점이기도 했지만 그게 약점이기도 해서 그걸 깨고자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자 좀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이후로 좀 슬럼프가 길어졌죠.
옆돌리기 스핀샷으로 살짝의 곡구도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라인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또 성공했습니다.
두툼한 두께로 되려 너무 낮지 않은 당점을 사용하면서 살짝의 휘면상을 만들어서 각도를 만들어줬죠.
예,
훨씬 더 편하게 진행시키기 좋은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옆돌리기 스핀볼 2개 성공을 시켰고 이번에는 세트 포인트에서 바로 가겠죠. 3쿠션으로
예비 스트로크가 정확합니다. 네.
돌아서 들어가면서 13이닝에 11점. 이미래 선수와 최연주 선수의 1세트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두 선수가 실수도 많이 나오고 이닝이 좀 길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스핀볼.
어깨 좋아요.
네, 오늘 이미래 선수가 이런 뒤로 돌려치기 스핀볼, 옆돌리기 스핀볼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죠.
회전을 주는 재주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게 딱 두께만 맞는다고 저렇게 가는 게 아니라 타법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보면 오늘 컨디션이 나빠 보이진 않는데 뒤로 돌려치기만. 예.
무언가의 어떤 배치에서의 지금 헷갈림 현상이 조금 오는 거지 컨디션이 나쁘다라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네. 비껴치기 길게.
회전력으로 찾아갑니다.
아주 좋네요. 또다시 득점.
길게 비껴치기를 선택했습니다. 키스가 빠지기 위해서 조금은 두툼한 두께를 사용했고요. 회전력을 많이 주면서 이목적구 쪽으로 찾아오게끔 굉장히 깔끔한 공격이었습니다.
네. 다시 보기를 보니까 이미래 선수가 자, 내공 먼저 잘 빠져나왔고 옆돌리기가 오호, 성공.
오,
브릿지를 굉장히 길게 잡고 쳐서 정확하게 성공을 시킨 이미래 선수.
생각보다 빗각에서 조금 조심스럽게 들어갈 법도 했는데 굉장히 날카롭게 잘 들어가줬죠.
네. 이런 게 두께에 대한 자신감인가요?
그렇죠. 얇게 맞으면 지금처럼 날카롭게 들어가는 게 훨씬 짧아지긴 좋습니다. 세워치기.
3로 바로. 자, 와.
오, 찾아갔습니다. 지금은 살짝의 행운이 좀 따라줬던 공 같은데
다시 한번 보죠.
공이 득점이 되고 나서 이미래 선수가 사과를 하는 제스처가 있었습니다.
얇게. 야, 이것도 좋은데요. 와하, 네.
좋아요. 네.
확실하게 분위기를 잡으면 그 분위기 속에서 다득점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이미래 선수. 그리고 이미래 선수의 3뱅크. 오늘 3bank는 아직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아, 네.
들어갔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처리를 하면서 9점. 남은 점수는 2점.
각도를 잘 받고 생각보다 틈이 좁았는데 아주 정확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네.
살짝 끌어치는 뒤로 돌려치기. 아, 오늘 이 배치 감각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
네. 뒤로 돌려치기 또 하나 성공하면서 이제 매치 포인트입니다. 모습. 자, 비껴치기. 최연주 선수도 몇 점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어요. 5점만 더 치면 역전을 할 수가 있는데 LPBA에서 5점은 큰 점수가 아닙니다.
비껴치기. 차라리 지금처럼 시원하게 치는 거 좋습니다. 최연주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뭔가 본인의 이런 템포나 흐름을 좀 빼앗긴 느낌이기 때문에 본인의 템포를 찾아가려면 조금씩 조금씩 더 시원하게.
자, 이건 키스 처리가 어떻게 될까요?
얇게
키스 안 났고 여기서도 피했고, 자, 들어갔습니다.
얇게 내공을 끌어서 좋습니다.
예. 지금은 당연히 뭐 점수도 중요한데 이미래 선수가 마지막 한 점을 좀 허무하게 놓쳤잖아요.
그렇죠.
그 상황에서 압박을 해나가면 확실히 좀 데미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이제 최연주 선수가 two bank?
베스트샷 예약이었는데 후보로 만족하게 됐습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비껴치기 길게 들어가면서 8대 10.
네. 긴각에서 출발한 비껴치기였기 때문에 두께감, 회전력의 조절 굉장히 예민했던 배치인데 최연주 선수가 또 깔끔하게 처리를 잘해줬습니다.
예,
사실 몇 점 안 남았습니다, 지금.
그렇죠. 이거 들어가고 뱅크샷 뜬다? 바로 역전 가능하죠. 오, 자, 더블 쿠션 성공했고요.
일단 라인 좋아 보이는데요? 아니, 이게
하. 자, 뱅크샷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무리해서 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굳이 그런 선택은 안 할 것 같고요.
종단 더블 쿠션 굉장히 깔끔하게 득점 성공시켰죠.
예.
뭔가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익스텐션을 지금 재빠르게 끼웠는데, 다시 재빠르게 빼고 있어요.
지금 뛰어다녀야 돼요.
다시 주머니에 넣습니다.
예, 지금 그럴 시간이 없거든요. 차라리 바닥에 던져놓고 치고 나서 줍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어요. 시간이 없죠.
이거 너무 빨리 엎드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하지만 최연주 선수는 냈네요.
해냈습니다.
예. 아, 경기 아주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리를 왔다 갔다를 몇 번을 했어요.
네. 몸속에 있던 생존 본능이 눈을 번쩍 뜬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공까지 들어가야 앞선 모든 과정에 의미가 있죠.
앞돌리기 선택하겠죠? 퍼쿠션 방식으로 출발했습니다.
자, 이게 여기서 꺾이고 튕겨서 들어갔습니다.
꺾여 들어오는데요? 됐습니다.
와, 최연주 선수 상당한 강심장이네요.
마지막에 4득점이 남은 상황에서 이 4득점을 마무리를 하면서 중간중간 계속해서 어려운 배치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이 앞돌려치기까지 깔끔하게 득점을 시켰고요.
예. 예.
이게 또 투뱅크가 이게
두 뱅크, 이렇게 해서 걸려서, 야, 경로를 이탈해서 아주 잘 들어갔는데요.
원래는 경로를 이탈하면 재검색을 해야 되는데 그대로 찾아 들어갔습니다.
예.
자동인식 시스템인가요? 야, 이게 3뱅크로 들어갑니다.
아, 참. 당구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이걸 전혀 예상 못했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빠지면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 이거 두 개는 좀 차이가 크죠.
그렇죠. 앞돌리기로 갑니다. 회전이 넉넉해 보입니다.
아, 좋아요. 최연주 선수 2세트 마지막 득점도 앞돌리기였죠.
그렇죠.
포쿠션. 그때도 아주 좋았어요.
아, 이게 앞돌리기를 선택을 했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 공부터 건드렸어요.
얇게.
와, 이거 돌았어요. 그리고 와,
아, 좋습니다.
오늘 최연주 선수 난구풀이가 어마어마하다니까요, 정말.
사실 이 지금의 풀이법 정말 좋은 풀이법이었거든요.
예.
두께에만 자신이 있으면 얇게 치면서 코너로 넣어주는. 아, 네. 저 마지막에 이 큐를 이렇게 들어서 돌리는 이 정말 맞추고 싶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몸에 나타납니다. 두껍게 회전력으로 회전이 좋아요.
자, 자신감 얻었죠. 갑니다. 성공. 역전에 성공을 했고요. 5대6. 3세트는 9점제.
두껍게 회전량으로 코너 아무 부분이나 가도 사실은 확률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확률 높은 공격을 시도했고 성공했습니다.
예. 자, 오늘 멋지게 한번 성공시킨 적이 있었던 더블 쿠션으로 갈지. 회전량으로 봐선 더블 쿠션 같죠.
그렇죠? 이거 들어가는데요. 모양 괜찮습니다.
모양이 딱 좋네요.
네.
네. 최연주 선수가 세트 후반이 돼야 좀 터지는군요.
아, 뭔가 이 승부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한 선수로 좀 보입니다.
예.
아, 종단의 형태의 더블 쿠션 굉장히 잘 쳤습니다.
자, 네.
넣어치기 겠죠? 아, 두꺼웠는데 일단 좋아요.
넣어치기로 갔고 여기서 키스는 안 났고
여기까지 좋습니다. 여기서 회전이 좀 풀리면서 위로 올라가야 하는데, 네.
핑! 퉁! 야, 들어가네요. 지금 이 두께를 정확히 잡으려고 친 걸까요? 좀 두껍게 들어간 걸까요?
아, 지금은 일단은 조금은 두꺼운 것 같습니다.
네.
네, 조금은 두껍게 맞았지만 어쨌든 굉장히 이 쇼트 스트로크 가볍게 탁 하고 때려주는 느낌을 잘 사용했기 때문에 공도 잘 꺾였던 것 같고요.
자, 뒤로 돌려치기 바로 들어갑니다.
얇게 좋아요.
이미래 선수가 이 뒤로 돌려치기를 치기 전에 오늘 뒤로 돌려치기에 대한 불안감이 컸으니까 그 심정이 어땠을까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래도 항상 연습했던 것처럼 접근을 했을 것 같고요.
네. 매치 포인트.
다시 한번 뒤로 돌려치기의 배치가 섰습니다. 지금은 내공이 들어가는 각도상 퍼쿠션 뒤로 돌려치기가 충분히 나와 보입니다.
자, 보내놨고
잘 떨어졌는데
한 50라인 정도인가요? 들어갑니까?
좋아 보입니다.
풀려서 들어가네요.
네.
아, 이미래 선수와 최연주 선수의 경기 정말 재밌게 흘러갔네요.
끝나고 이렇게 환하게 웃는 모습이 경기를 정말 잘 즐겼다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덩달아 기분도 좋습니다.
예. 네.